조영달 서울시 교육감 예비후보 선거사무실에서 6월 1일 치러지는 교육감 선거에 출마를 선언한 8명의 후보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금의 이념과 정치 편향적 교육정책은 폐기되어야 하며 본래의 교육이 존중되어야 한다. 존중되어야 한다.
조영달 서울시 교육감 예비후보는 교육은 과거에 사로잡힌 획일과 평등주의 교육정책에서 탈피해 자유, 미래, 학습사회의 새로운 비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6월 1일 치러지는 교육감 선거에서 중도보수 후보로 출마를 선언한 8명의 후보가 뜻을 모았습니다. 서울 조영달, 인천 이대영, 강원 신경호, 충남 박하식, 전북 이강래 예비후보가 참석했고 경기 임해규, 충북 윤건영, 세종 최태호 예비후보는 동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처음 한자리에 모인 이들은 교육 정상화 네트워크라는 이름 아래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해 무너진 교육을 바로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영달 후보는 코로나19 상황에서 교육부는 지난 2년간 교육이 아닌 방역이었으며 그동안 학교 교육은 멈췄다며 교육 격차와 학력 격차는 심각한 상황이 되었다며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교육에 대한 분명한 비전이 없고 교육 정책이 전무하다면서 학부모 학생들은 질 좋은 선진교육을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차기 정부와 교육청이 지향해야 할 교육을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 지금의 시대가 단순한 교육, 단순한 education이 아니라 educare의 시대로 이제 새로운 시대의 지향으로 이미 넘어온 상황에서 이에 맞는 학교 교육 체제와 학교 교육의 방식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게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격차의 문제나 꿈을 실현하는 일이나 학생 개개인에게 맞추어진 그런, 그리고 학생 개개인에게 적합하고 적절한 그런 어떤 개별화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더 이상 이제 우리 사회의 이 교육이 성장과 발전을 위한 터전에서 문제가 생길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러한 것이 이루어져야 하고.
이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교육 단절을 지적하고 이래서는 나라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해 평등과 무상교육을 넘어 자유와 미래, 지역, 그리고 학습사회가 우리 교육의 화두가 되도록 강한 의지로 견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교육강령 발표에서 이들은 획일과 평등주의 교육정책에서 탈피, 자율과 선택, 창의와 다양성의 정책지향 공고화, 코로나19 이후 더욱 심각해진 교육 격차 해소, 첨단 기술과 학교의 교육적 접목을 위한 구체적 정책과 사회적 지원 등을 강조했습니다. 뉴스후플러스 류지원입니다.